이곳은 최근 경기도 남양주에서 가장 높은 하락을 보여주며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낸 아파트, 한솔 아파트입니다. 세대수 473세대의 최고층 25층인 아파트이며 2003년 2월에 입주한 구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대로 부족한 편입니다. 이 아파트를 잠시 살펴보면 주변에 초등학교는 없으며 제일 가까운 초등학교는 도보 17분 거리입니다. 주변의 상가가 부족하여 가볍게 외식하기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응급의료시설 역시 부족합니다. 1분 거리에 롯데마트가 있어 물건 사기에 편리합니다. 경의중앙역인 덕소역이 도보 9분 거리로 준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강뷰에 위치하는 이 아파트는 조용하여 살기 좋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 아파트는 33평 기준 22년 4월에 9억 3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25년 1월에는 5억 1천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 가격은 4억 2천의 하락률은 45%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5억 5천, 최고가 8억 3천으로 형성돼 있습니다.